사순절 두 번째 주일, 지금 여러분은 거룩을 덧입고 계시는지요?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거룩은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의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신 명령입니다. 또한 거룩은 구원받은 자의 속성입니다. 이것은 거룩이 죄와의 구별을 의미하며 세상과의 구분됨을 가리킵니다. 구분됨과 구별됨은 거룩으로부터 주어지는 권세와 권능을 받게 합니다. 거룩하지 않으면 이미 받은 구원조차 지킬 수 없습니다. 바울 선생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시며 외적으로 항상 하나님께 복종하며 내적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구별되고 구분된 거룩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을 이루라고 권면하셨습니다. 영의 본질은 거룩이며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하늘에 속하기 위하여 거룩해야 하며 거룩할 때 온전히 구원이 성취됩니다. 거룩하지 않으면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의 말씀과 같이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룩은 주님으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룩해질 때 비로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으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습니다. 바울 선생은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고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증거하였습니다. 베드로 선생 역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돌같이 신령한 집을 지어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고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에서 증거하였습니다. 여기서 성전을 짓는다는 헬라어 오이코도메오는 덕을 세움을 가리키며 거룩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거룩의 적은 헛된 영광을 향한 육체의 정욕과 탐심입니다. 바울 선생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증거하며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육 절에 권면하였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우리 몸이 온전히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단, 우리의 거룩한 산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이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참 예배자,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참 예배자, 곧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에게 베드로에게 주신 천국 열쇠를 주십니다. 이 천국 열쇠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의 말씀과 같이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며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권세의 열쇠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까지 땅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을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왕같은 제사장인 우리 모두에게 이 천국 열쇠를 통하여 매고 푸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매어야 하며 무엇을 풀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의 모든 권세를 매어야 하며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의 권세에 묶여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의 묶임을 풀어야 합니다. 묶고 푸는 것이 바로 지금 시대의 영적 전쟁의 실상이며 영적 전쟁 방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기 전에 이미 이 모든 안배를 마치셨기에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요한 사도는 무릇 하나님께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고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말씀하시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고 증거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요한 사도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고 반문하셨습니다. 요한 사도는 성령과 물과 피가 이것을 증언한다고 요한일서 오 장에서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믿음이 곧 승리입니다. 믿음이 부족하면 시험이 유혹이 되어 실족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이 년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 영적 양식을 먹고 영적 훈련을 통하여 거룩과 거룩함으로부터 오는 승리가 넘쳐야 합니다. 사순절 두 번째 주일, 구별됨과 구분됨을 통하여 거룩함으로부터 오는 권능과 권세가 충만하며 헛된 영광을 향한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내려놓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돌같이 신령한 집을 지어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생명의 역사가 가정, 자녀, 기업 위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큐티 일. 지금 여러분은 거룩을 덧입고 계시는지요? 이. 지금 여러분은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생명의 역사가 넘치는지요? 삼. 지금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